여기는 청수농원이라고 세종시에 위치한 예, 친환경 유기농을 고집하시는 청수농원에 와 있습니다.
세종 청수 양봉.
그래서 내검 할 겸 벌 좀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저희 로가비벅스 먹인지는 봄벌 깨우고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먹이, 먹이고 계시고 그냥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올해는 벌이 어때요? 작년에 비해?
올해 작년에 비해 이제 기는 벌도 없고
예.
예.
이제 거의 이제 내검할 필요가 없어요. 이 앞에 보면은 기는 게 있으면은 내검을 꼭 하고 이제 약을 줘야 되는데 약도 한 번도 안 하고.
예. 그럼 지금 왕스나 뭐 비넨볼이나 속살마 같은 거는 일 차 하시지 않으셨나요?
예,
그럼 저희 제품 로가비벅스만 지금 봄벌 깨우고 계속 지금 섭취하시고 계신 거죠?
예,
어. 로가비벅스를 지금 먹이니까 일단 기능벌은 많이 현저하게 줄어든다.
예,
그리고 산란도 빨라진다.
예,
어.
그렇죠.
올해 저희 제품 말고 뭐 지금 왕스나 비넨볼이나 속살마 같은 거는 일 차 안 하셨나요?
예,
아, 그럼 친환경으로 하시려고.
예, 친환경으로 하려고 예, 계속 그냥 안저기 하고서 하고 있어요.
네네네. 예. 오로, 오, 오, 어, 오로지 저희, 저희 제품만 지금 로가비벅스만 지금 먹이시고 계신 거죠?
예, 예.
아, 벌 아주 세력 아주 너무 좋네요, 진짜.
음.
예, 옆으로, 옆에 한번 찍어보세요.
이제 이게 이제
예. 산란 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제 이게 산란 갔다가 이거 이제 이런 거 이제 다 이제 저기 이제 태어나 가지고 저기 한 거고, 요 요거는 이제 곧 이제 바로 이제 태어 저기 해 가지고 갈 거.
예, 예. 예.
이게 이제 산란 간 거. 이게 예.
음, 아, 벌. 이 정도면 벌 상태 괜찮은 거죠?
예.
굳이 뭐, 뭐, 내검에서 진드기 있나, 뭐, 그런 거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예. 예.
기능벌이 없으니까.
앞에 딱 보면 알아요. 앞에 저 기는 벌이 없고 항상 저 건강하게.
아, 예, 예. 예.
예, 왜냐면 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주위도 살펴보면 하나 저기 하는 게 없어요.
예. 아,
예, 떨어져서 이렇게 저기 하는 게 없이.
아, 막봉된 것도 없고.
예. 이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산란이.
로가비벅스는 어떻게 잘 먹나요?
아니, 글쎄 이제 그 그게 뭐냐면 한 번에 많이 주지 말고 어 그러니까 급수기에 반 정도만 주면은 맞아요.
먹는 양은? 예. 예. 예.
예, 너무 많이 주면은 아침에 남더라고.
아, 예.
그게. 그게 반 정도. 줄 적에 반씩 주면은 다 먹어요.
음, 하루에 반 정도?
예.
예.
이게 반 정도만. 그래가지고
시속배로 그러면 이제 십 대 일 정도 타신 거네요, 그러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산란은 잘 가요.
봄벌 며칠에 깨웠어요? 이월?
이 봄벌 유월 입춘 때 깨웠어요.
입춘 때?
아,
예.
음.
예, 벌이 저는 이제 작년에 이제 벌 좋은 벌이 아니어서 늦게 깨웠어요.
다른, 예.
늦게 깨웠는데 늦게 깨웠어도 개상을 지금 다 올렸어요.
음.
예.
그럼 증식이 빨라지고 산란도 빨리, 빨리 나갔다는 얘기네요.
예. 예. 이제 뭐냐면 기는 벌 없고 이 낙봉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예. 예. 벌 키우는데 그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다.
예. 예.
음. 그, 소비도 하나 더 빼볼까요?
이런 거 이제 태어난 거 이제 이거 이제 저기 해가지고 예, 예.
어, 여왕벌 여기 하나 있네, 여기. 여왕벌 아닌가요? 요, 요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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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벌이 숯벌이고 여기 이제 화분하고 산란도 이제 요 안에 여기 이렇게 이런 데는 산란 가가지고 이제 애벌레 보이죠?
아, 숯벌이구나. 아, 잘못 봤네. 예, 예. 음,
이게 계속 산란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가지고 꿀 따러 갈 때까지 저기 되면
음. 작년 봄벌보다 지금 증식되는 속도가 한 얼마 정도, 어느 정도 더 빠르신 것 같아요, 사장님 보시기에는. 저희 로가비벅스를 지금 섭식하고 나서, 예, 한 뭐 일, 이 몇 번은, 일 몇 번 이상은 좀 앞서시는 것 같습니까?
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예, 한 이, 이몇 벌 정도는 앞서는 것 같아요.
아, 이 몇 번 정도는요?
예, 예, 평균적으로 이몇 벌은 앞서요.
평균적으로? 어. 예, 병 없이 그냥, 어.
예, 병 없이.
뭐 혹시 부저라든가 석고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많이 줄어든 것 같던가요?
아니, 저희 이거 먹이고서 석고가 하나도 없어요, 전체 우리.
예, 예. 아, 지금 이거 저희 로가비벅스를 먹이고 나서 원래는 석고가 나왔어야 되는데, 예, 있었는데, 예,
예, 예, 예. 석, 예, 석고가 이제 몇 통씩 있었는데 어, 올해는 석고라는 걸 여기에서 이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 보질 못했다.
예.
예, 어,
이제 이게 이제 건강해 가지고 벌이.
네네.
예.
그래도 친환경으로 유기농으로 이렇게 고집하시고 하시기가 쉽진 않았을 건데 참 이렇게 양봉하시면 철학이 대단하시네요, 사장님. 아, 벌, 벌 너무 좋으신데요, 지금.
예, 이제 그전 같으면 이게 이제 두 통에 하나로 다 이렇게 합봉을 해가지고 개상 올렸는데 지금은 그냥 그거 먹이고 나서는 그냥 바로 개상으로.
예, 예. 뒤에 벌, 예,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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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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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바로, 바로 합봉 안 하고 바로 개상으로 바로 올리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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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거 먹이고 나서? 어, 확, 확실히 좋죠?
네.
예,
그냥 진드기랑은 어떤 것 같아요?
예.
확인해 보니까.
예, 진드기는 이제 어쩌다 한두 마리는 예, 있는 것 같은데 그전 마냥 이렇게 많이 저기는 없어요.
그렇죠. 네. 아, 저희가 어차피 제품이 친환경이다 보니까 농약처럼 바로 이렇게 죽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는 저희도 어렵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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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이제 한두 개 정도는 벌에 증식되는 거에는 아무 문제 없을 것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기름벌이 없으니까 일단 그, 예, 예, 진드기 이제 발생해서 많이 이제 피해를 입으면 기, 벌이 기니까 그렇죠.
예. 기는 벌이 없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뭐 한두 마리 있어도 그거 안고 가도 크게 문제 되지 않고 벌 증식하고 산란하는데 어, 뭐 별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전 같으면 이제 이 앞에 막 기는 벌이 막 있어가지고, 응?
예, 예,
뭐 그냥 약을 이것저것 그냥 속살만이니 뭐 왕쓰니 막 그냥 했는데 지금은 그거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올해는 한 번도 안 하셨다는 거죠?
예, 안 했어요.
오늘 저희 이제 로가비벅스만 이제 계속 먹이신 거죠?
예, 예,
음. 지금 내가 마신 벌통 다, 다 지금 그 정도 세력은 다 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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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보다 더 좋은 것도 있고 거의 다 이제 이거보다 더 저기 한 건 없어요. 다, 예, 더 좋은 것도 있고, 예, 이 정도 되는 거 있고.
아, 아.